첫눈이 내린다는 절기의 소설을 하루 앞두고 어려운 이웃을 위한 성금 모금이 시작됐습니다.
올해는 팔십일억 칠천만 원을 모금하는 게 목표인데요. 전남의 따뜻한 힘을 다시 보여줄 때입니다. 양현승 기자입니다.
사랑의 행복 온도탑이 올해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올해 목표액은 팔십일억 칠천만 원. 영도에서 시작된 온도탑은 팔천여만 원이 모일 때마다 일 도씩 오르게 됩니다.
내가 많이 가져서가 아니라 내가 가진 걸 나눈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. 모두 함께 나누는 따뜻한 겨울 됐으면 합니다.
전남에서는 지난해 성금 모금을 통해 당초 목표액을 이천만 원가량 초과한 칠십일억 칠천만 원이 모였습니다. 경기가 좋다는 적이 없었지만 사랑의 온도탑이 백 도를 넘어선 지 벌써 십칠 년째입니다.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칠십이 일 동안 모인 성금은 전남의 저소득층 의료비나 생계비, 사회복지시설 지원 등에 쓰이게 됩니다.
해마다 이 모금 목표액을 초과 달성한 아름, 아름다운 전통을 우리 전남은 가지고 있습니다. 어렵더라도 이웃과 함께 따뜻함을 나누는 그런 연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희망 이천십칠 나눔 캠페인은 엠비씨 등 언론사 계좌를 비롯해 사랑의 계좌, 착한 가게, 기업 모금 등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양현승입니다.